자, 친구들과 벌레 포켓몬을 잡으러 왔어. 우리 모두 포켓몬 시합을 하고 싶어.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근데 얘는 포켓몬 대결을 안 해. 정말 이상한 놈이야. 자, 일단 일로 쭉 가면은 이제 저한테 뭐야, 왜 대결을 포켓몬 잡으려고 몬스터볼을 던졌는데 벌써 받아놨지 뭐야. 하하, 너도 발음 꼬인다. 큰일났다. 이거 1세대예요. 근데 루비 버전과 사파이어 버전 섞여갖고 2세대가 나올 수도 있어요. 3세대가. 볼까? 이게 얘 마지막으로 잡았던 애까지만 나오나? 아, 그렇네. 이게 다 19까지 있네. 자, 어쨌든 이렇게 가면은 이제 얘가 저에게 대결을 겁니다. 좋아, 너 포켓몬 트레이너지. 나랑 승부하자 하면서 저에게 승부를 겁니다. 이 더러운 녀석. 자, 벌레잡이 소년 규호가. 규호? 응? 싸지 아니야 얘? 싸지야, 너 언제 포켓몬 안에 들어갔니? 자, 어쨌든 승부를 걸어왔어요. 자, 뿔충이를 꺼냈습니다. 가라파이리 하면서 꺼내고, 자, 불꽃세례 한 방이면 상록숲에서 아주 최강이 됩니다. 한 방이에요. 효과는 굉장했다. 상대 뿔충이는 쓰러졌고요. 66의 경험치를 얻었어요. 자, 파이리는 발렙이 되었습니다. 아, 경험치 잘 찬다. 자, 규호가 캐터피를 꺼냈어요. 자, 캐터피 불로 지지면 끝입니다. 요즘 싸지 잘 몰라요. 연락이 잘 안 돼서. 자, 상대 캐터피는 쓰러졌다. 파이리는 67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9렙이 되었어요. 파이리를 고른 사람이라면 무조건 여기로 와갖고 그냥 불꽃 세례만 빡빡 날려주면 게임 끝이야. 여기서 레벨을 올리고 리자드 된 다음에 한 20까지만 찍고 이제 돌아다니면 난 최강이 될 수 있어. 이게 바로 파이리를 결정한 공략법입니다. 아저씨, 난 여기 있는 사람들과 다 대결을 할 거야. 자, 벌레잡이 소년 동석이가 나타났다. 동석이? 누굴까 얘는? 얘는 누군가가 겹쳐지지 않는데 어쨌든 꼴중이 7렙을 꺼냈어요. 불로 지지면 게임 끝. 응, 6렙이든 7렙이든 불로 지지면 게임 끝이야. 자, 상대 뿔충이는 쓰러졌고요. 파이리는 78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자, 벌레잡이 소녀 동석이는 뿔충이를 또 꺼내서요. 포켓몬 3마리 들고 있구만. 자, 불로 지집시다.
자, 효과는 대당했고요. 대당? 마동석? <laughs> 잠시만, 얘가 커서 그 마동석이 되는 건가? 아, 무서운데? 자, 어쨌든 78의 경험치를 얻어갖고 파이리는 10렙이 되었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딱충이를 꺼냈어요. 뿔충이 진화형이죠. 근데 레벨은 똑같아. 아마 레벨 낮은 뿔충이나 그 뭐냐, 단단 누구였지? 아, 뭐, 캐터피 진화가 뭐였지? 캐터피 진화 누군지 아나요? 아, 어떤 포켓몬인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저 어쨌든 84원을 얻었어요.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지옥고전은 해독제를 발견했다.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랑 뿔충이, 아니, 뭐지? 딱충이요. 딱충이랑 단대기랑 레벨 작은 거 적은 거 잡으면은 몸통 박치기가 없어갖고 아주 큰일이야. 너 나한테 대결 걸지 않니? 왜 내가 지나가려고 하면 딴 데 보니? 어? 자, 벌레잡이 소년 준수. 슈퍼맨이 돌아왔다? 아니, 아빠 어디가? 이 녀석 아빠 어디가에 나오는 그놈인가? 자, 어쨌든 불꽃 세례로 캐터피 7렙을 지져버립니다. 효과는 굉장했다. 상대 캐터피는 쓰러졌고요. 파이리는 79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11렙이 되었다! 좋았어. 벌레잡이 소년 준수는 캐터피를 또 꺼냈어요. 다음에 불꽃 세례를 지지면 8렙짜리도 금방 죽게 됩니다. 자, 준수를 이겼습니다. 준수를 이겨서 96원을 얻었어요. 점점 상대할 때마다 돈을 많이 주네? 잠시만, 나 얼마 벌었냐? 야. 자, 지금 제 돈을 보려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3,332원이 있어요. 1원이 부족한데, 야, 3333원 가능했잖아. 아까운데 이거. 자, 어쨌든 일단 332원을 얻었어요. 원래 기본적으로 주는 돈이 3,000원인데 그 다음으로 주는 게 지금 잡아갖고 얻은 게 332원. 자, 야생의 뿔충이가 나타났다. 4렙이 튀어나왔어요. 이제 그 4렙은 이제 나에게 불꽃 세례를 맞고 쓰러지게 되겠지. 효과는 굉장했다. 자, 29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이제 이대로 빠져나가면은 바로 회색시티 나옵니다. 회색시티. 아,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는구나. 자, 여기에 한 망이 더 있습니다. 야, 나랑 또 승부하자. 승부합시다.
벌레잡이 소년 태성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태성이? 어쨌든 단대기를 꺼냈어요. 일단 이 단대기가 몸통 박치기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해볼까? 아, 필요없어. 불로 지지면 게임 끝인데 뭐. 자, 효과는 굉장했다. 자, 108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12렙이 되었습니다. 크, 지렸다. 자, 태성이는 캐터피를 꺼냈어요. 이번엔 7렙입니다. 7렙 캐터피. 저에게 불에 맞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자, 상대 캐터피는 쓰러졌고요. 파이리는 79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단대기가 또 나와서요. 하지만 7렙 단대기는 불꽃 세례에 맞고 한방에 뒤지게 됩니다. Good. 자, 파이리는 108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12에서 멈췄어요. 아깝다. 지옥가전 상금으로 84원을 얻었다. 여기는 원으로 치는 게 아니고 N으로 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적게 주는 것 같아요. 원이었으면은 10,000원이 왔다 갔다 하고 20,000원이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렇게 다 왔다 갔다 하지. 10,000원 정도. 하여튼 뿔충이 5렙짜리가 나타났어요. 불꽃 세례 하면은 바로 지져갖고 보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효과는 굉장했고 경험치는 32의 경험치를 줍니다. 아주 짜게 줘요 얘네들. 어? 왜 이렇게 짜니 얘네들. 좋았어. 자, 이대로 쭉 갑시다. 가면은 또 얘가 또 나한테 또 덤벼. 아니, 풀포켓몬이 불포켓몬한테 덤비는 격이야 왜? 어? 자, 찬우. 내 친구도 찬우인데. 어쨌든 뿔충이를 꺼냈어요. 불의 비야 최강 포켓몬이네. 야, 레벨 높다 야. 하지만 불에 지지면 죽지 뭐. 잘가. 빠빠씨. 응, 잘가. 파이리는 99의 경험치를 얻었다. 43렙이 되었다. 파이리는 메탈 크로우를 배웠다. 좋은데? 자, 찬우는 항복도 잘하는구나 하면서 저에게 108원이 뜯겼어요. <laughs> 좋았어. 자, 일단 메탈 크로우를 배웠으니까 예, 바로 체육관 가도 돼요. 자, 일단 캐터피가 떴어요. 자, 이 캐터피 불로 지져줍시다. 3렙 캐터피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파이리는 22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나가고 여기 이 술 취한 할아버지 여기 또 있네. 아니면 캐릭터가 똑같은 거죠.
작은 나무는 포켓몬 기술로 자랄 수 있대요. 하지만 풀베기가 없어서 못 자르죠. 일단 그냥 갑시다. 자, 이렇게 회색시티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일단 여기 뚱땡이가 있는데 대부분 취미로 포켓몬을 키우는 녀석들 뿐이야. 하지만 회색체육관 웅이는 달라. 자, 우리는 이제 포켓몬 세계관에서 맞는 캐릭터 웅이를 보러 갑니다. 파이리랑 꼬부기랑 교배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포켓몬 안 나와요. 얘네들은 같은 종만 아주 그렇습니다. 같은 종만 하기 때문에. 포켓몬도 짝짓기를 하나요? 모르겠어요. 짝짓기는 하는데 같은 포켓몬만 닭도 닭끼리 하듯이 포켓몬도 포켓몬끼리 합니다. 자, 어쨌든 자, 일로 갑시다. 자, 포켓몬 체육관. 자, 이렇게 가면은 일단 그 포켓몬 체육관 관장의 제자가 나한테 덤벼. 웅이에게 도전하려면 왔다면 만광년은 걸릴걸? 야, 만광년이면 넌 뒤져있어, 이 녀석아. 야, 웅이도 뒤지고 너도 뒤질 거다, 야. 자, 어쨌든 캠프보이 경호가 꼬마돌을 꺼냈습니다. 자, 파이리 꺼내고. 자, 싸우면서, 아, 불꽃셀이 아닌데? 아, 잘못 눌렀다. 나 이 판 지겠는데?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옴통박치기! 앙, 너무 아팠디에. 메탈크로. 자, 메탈크로로 꼬마돌을 삭제를 시킬 수 있습니다. 효과는 굉장하기 때문이죠. 레벨 차만 있었으면 한 방에 잡았을 텐데 그게 아니네. 핫, 둘. 아, 꼬마돌 빠빠씨. 자, 상대 꼬마돌은 쓰러졌다. 파이리는 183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또 나오는 포켓몬은 모래두지입니다. 모래두지는 성이 없어. 보면 성이 없다? 한마디로 얘는 짝짓기를 못하는 고자입니다. 아니, 중성이라고 해야 되나? 자, 웅크리고 있네요. 자, 방어가 올라갔고요. 일단 불로 지져볼까? 야, 이게 더 센데? 아, 잠시만. 모래 뿌리기로 내 눈에다가 모래를 뿌렸어. 그래서 명중력이 떨어졌죠. 하지만 이 전체에 불을 지르면 너는 뒤지게 될 거야. 이 어리석은 녀석아. 자, 상대 모래두지는 쓰러졌다. 파이리는 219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아, 레벨업! 좋아서. 자, 경호와 승부에서 이겼다. 이런! 하면서 1만 광년은 시간이 아니다. 거리다. 그래, 거리지. 야, 근데 그까지 걸린다면은 넌 이미 뒤져 있어, 이 녀석아. 자, 어쨌든 이겼어요. 근데 포켓몬 체력이 요렇게 있으니까 바로 덤비지도 못하겠는데? 덤비지 못하겠는데? 가방을 보니까 상처약 하나밖에 없어. 일단 상처약 하나 아끼고 갑시다. 아끼러 하기 위해서 저는 포켓몬 센터로 갑니다.
이 시간에 웬일띠? 올릴 영상이 없어서 이 시간에 왔습니다. <laughs> 원래 다잉라이트 해야 되는데 다잉라이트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일단 이곳에서 포켓몬 체력을 회복시킵시다. 다음번에도 방문하길 기다리겠습니다. 포켓몬들은 눈에 약간 특이한가 봐. 모래를 맞아도 약간 잠시 동안만 눈이 아프지 나머지는 괜찮아. 자, 일단 상점 와갖고 살 게 있어요. 뭘 사야 되냐? 바로 상처약을 사야 되죠. 아, 상처약 하나 말고 상처약. 아! 버튼 또 잘못 누르네. 자, 5개만 삽시다. 5개 사고 몬스터볼로 다 사. 아, 몬스터볼 11개 했대. 자, 이제 이 몬스터볼로 다른 포켓몬들을 잡아가면서 이제 해야지. 야밤에 좀비 잡는 맛이라. 하지만 게임에서는 아침이죠. <laughs> 그래서 문제야. 자, 일단 자, 웅이에게 덤비러 왔어요. 14렙 파이리를 들고. 자, 일단 돌, 그니까 바위 포켓몬한테 불 포켓몬을 들고 왔어, 내가. 자, 일단 도전하러 왔구나. 난 웅이다. 회색 체육관의 관장이지. 나의 굳센 의지로 내 포켓몬에게도 나타난다. 내 포켓몬도 모두 단단하고 의지가 강하지. 응, 개소리. 넘어갑시다. 자, 체육관 관장 웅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꼬마돌을 꺼내서요. 12렙짜리입니다. 자, 파이리는 14렙이죠. 메탈크로로 일단 굉장한 데미지를 줍시다. 한 반 정도는 때렸네. 웅크리기 방어력을 올리죠. 공격! 예, 후반 가면 몬스터볼 잘 안 쓰죠. 하이퍼볼 쓰는데. 잠시만. 웅크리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 잘 안 들어가나? 잠시만. 메탈크로! 메탈크로! 어택! 안 돼! 조금 더 없어! 아, 되게 조금인데? 아, 야! 6이야, 데미지? 아싸. 이겼다. 그래서 효과는 굉장한 메탈크로로 난 승리를 했다. 공격력이 올라갔다. 이게 메탈크로가 잡으면은 공격력이 올라가나? 어쨌든 220의 경험치를 얻었어요. 자, 이제 나오는 포켓몬은 롱스톤. 14렙짜리야? 야, 나 불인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잠시만. 빗나갔어, 빗나갔어. 어? 운빨로 이겼어? 좋았어. 긁어. 잠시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야, 긁어. 아! 5 데미지, 5 데미지. 나의 승리가 가능해. 반 남았어, 반.
한 번만 더. 너가 몸통 박치기를 날리면 난 메탈크로로 너의 몸뚱아리를 긁어버릴 거야. 그 돌에는 흠집이 나서 내가 승리하게 되겠지. 급소 맞았고. 게이득. 상대 롱손은 쓰러졌다. 파이리는 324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쩐다. 자, 15렙이 되었어요. 자, 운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내가 너를 너무 얕봤구나. 나를 이겼다는 증표인 포켓몬 리그 공인 회색 배지를 주겠다 하면서 회색 배지를 받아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너무 늦은 시간에 해갖고 다들 잘 때가 됐네요. 자, 플래시 기술을 싸우지 않고 있을 때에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물론 포켓몬이 플래시 기술을 알고 있어야 되겠지. 야, 체육관 관장은 부잔데? 나 1,400원을 줬어. 지우고자는 기술 머신 39를 얻었다. 오예. 잠시만, 이 기술이 뭔지 안 알려줘? 암석봉인. 돌을 세게 내던져 상대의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기술이래요. 자, 어쨌든 회색 시티에서 할 건 다 했으니까 이제 블루시티로 갑시다. 근데 블루시티에서 승리하려면은 풀포켓몬이 필요하니까 풀포켓몬 잡아갈까? 캐터피 키워야 될 각이네. 자, 일단 물포켓몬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풀포켓몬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풀포켓몬 키워야 되네. 큰일인데 이거. 야, 캐터피 아니면 딱충이, 아, 뿔충이. 좋아서 뿔충이가 나타났다. 여자가 나타났네. 가라 파이리. 과연 할퀴기 바로 죽을까? 야, 내가 너무 심하게 키웠는데? 야, 안녕히 주무세요. 자, 잠시만. 내가 너무 많이 키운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아, 근데 벌레 타입이어도 풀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너무 키웠나? 설마 죽네? 야, 이거 나 어떡하냐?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이거? 아니, 애들이 한 방이야. 아니다, 99, 일단 99 떠서요. 아, 근데 3렙짜리 키우기 귀찮은데? 긁어볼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잡으려고 하면은 못 잡을 것 같아. 그러니까 더 나갑시다. 더 나아가서, 아, 잠시만. 아니요. 야! 이 새끼 나 납치했어. 여기가 회색 시스템 방. 나 납치하고 다시 가네? 야, 이 녀석아! 왜 나 납치해? 자, 어쨌든 이 회색 시티를 나갑시다. 지우고자씨 오래간만입니다. 저 노박사의 조수입니다. 이걸 전해드리려고 하세요. 지우고자는 러닝 슈즈를 받았습니다. 자, B 버튼을 누르면 빨리 달릴 수가 있습니다. 단 뛰어도 되는 장소여야 합니다. 전 연구소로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바이바이. 볼 던지면 안 잡혀요. 자, 지우고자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열심히 하는 지우고자에게 러닝 슈즈를 응원할게 하면서 엄마로부터 러닝 슈즈가 배달되었습니다. 이렇게 달릴 수가 있어요, 이제. 우후! 자, 실례하지만 절 쳐다보셨지요? 안 봤는데요? 안 봤는데요, 이년아? 넌 뭔데 지금 나한테 덤비는 거냐? 자, 일단 구구한테 불꽃통 한번 지져봅시다. 이거 닌텐도라는 건가요? 아니요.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하고 있습니다. 예뮬레이터입니다. 에뮬레이터. 자, 또 예물이래. 무슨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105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미니스커트 지수는 구구를 쫓아냈어요. 얘는 구구만 들고 있는가? 아, 이거 컴퓨터예요, 컴퓨터. 컴퓨터라고 있어요. 아, 야, 모래를, 야! 존나 나쁜 새끼네. 아니, 어떡해. 어? 아니, 포켓몬이라도 모래를 뿌리면은 시력 떨어져요, 시력. 이러다가 포켓몬이 안경까지 써야겠어. 아주 큰일 날 것 같은데. 어쨌든 16렙이 되었어요. 당신은 비겁해요. 난 널 보지도 않았고 난 비겁하지도 않아요. 왜냐? 난 이기기만 했을 뿐이야. 자, 어쨌든 파이리가 진화를 합니다. 하, 진화! 앙, 리자드띠. 뾰로롱. 자, 축하합니다. 파이리는 리자드로 진화했습니다. 아, 게이득. 내 포켓몬 강해졌다. 너 상록숲에서 봤어. 야, 봤던 놈이 내가 불 포켓몬 들고 있다는 것도 못 느꼈냐, 이 더러운 녀석아. 어쨌든 재민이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캐터피를 꺼냈고요. 10렙짜리입니다.
자, 리자드 불꽃세례 넌 지져버릴 거야. 어쨌든 효과는 굉장했어요. 자, 이 버전이 파이어레드고 2010년에 나온 거예요. 그리고 다잉라이트 오늘 안 올렸는데 제가 찍어놓은 여분이 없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리자드 왜 이렇게 못생겨짐? 도트니까요. 도트니까 못생겨졌습니다. 어쨌든 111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캐터피 또 10렙짜리야? 잘가 지져버릴 거야. 효과는 굉장한 걸로 네 녀석들을 다 지져버릴 거야. 때려버릴 거고. 자, 120원에 상금을 얻었고요. 또다시 배틀을 합니다. 난 반바지가 좋아. 움직이지도 입기도 편해. 너도 입는 게 어때? 야, 지금 너 반바지 입어. 아, 겨울이니까 인정해줄게. 야, 겨울이니까, 아, 겨울이란다. 여름이니까 인정해줄게, 너. 자, 건우가 꼬렛을 꺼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16렙짜리 리자드가 있기 때문에 멜타이크로 이놈의 머리를 찢어주지! 안 죽네? 야, 미안하다, 야. 할키기로 약간만 긁어줄게. 네 포켓몬 스크래치 났다, 야. 자, 리자드는 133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반바지 건우는 아보를 꺼냈습니다. 차례로 내보냈다. 자, 아보가 나타났을 때 위협이 있다는, 아, 위협 때문에 지금 공격력이 낮아졌는데 지지면 게임 끝이에요. 뭐. 지지면은 화상도 있고 데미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째려봤어? 너 지금 나 째려본 거야? 그렇다면 진짜 불로 지져줘야겠구만. 이미 지졌긴 했는데 또 지져야지 뭐. 지져버려! 좋았어. 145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드디어 리자드는 17렙이 되었어요. 이렇게 20렙만 더 올리면은 이제 리자몽이 돼요. 리자몽. 자, 176원 얻었고. 아, 이거 포켓몬 대결을 큰일인데. 그만할까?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몰라. 시간 많이 가든 상관없어. 그냥 느긋하게 하지 뭐. 지호가 승부를 걸어왔다. 지호는 뻘충이를 꺼냈고요. 리자드를 꺼냈습니다. 얘네들은 내가 불포켓몬을 들고 있다는 걸 기억을 못하나? 왜 자꾸 풀포켓몬만 덤비는 거야, 왜? 자, 지호는 딱충이를 꺼냅니다. 딱충이도 9렙이고요. 불로 지지면 게임 끝입니다. 아주 더러운 녀석이지. 자, 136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과연 다음 포켓몬은 뭘까요? 바로 개터피입니다. 이 개터피도 9렙인데 일단 불에 지지면 게임은 끝납니다. 또 얘네들은 왜 이렇게 머리가 없나? 왜 나한테 자꾸 풀포켓몬을 꺼내지?
자, 리자드는 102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단대기가 나왔습니다. 단대기도 레벨이 9예요. 하지만 불을 지질 거야. 헤이득. 좋아서 리자드는 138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자, 벌레잡이 소년 지오와 배틀을 이겼습니다. 나한테도 새 포켓몬이 있었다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어쩌라고. 네가 진화를 안 시킨 게 문제지, 이 녀석아. 야, 벌레 포켓몬이든 나방 포켓몬이든 그냥 나한테 불에 지지면 너는 끝나는 거야, 이 더러운 멍청한 녀석아. 자, 이제 미니스커트랑 붙읍시다. 너의 시선 왠지 신경 쓰여. 응? 개소리? 아니 뭐 맨날 신경 써. 자, 일단 미니스커트 미연이가 나에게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고래순 10렙이고요. 불로 지져버리지! 앙게이드. 역시 불이 최강이야. 지지면 게임 끝나. 자, 어쨌든 리자드는 18렙이 되었어요. 자, 미니스커트 니드런 여자 버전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지져버리면 게임이 끝나죠. 하, 지져버리면 응 게이드. 자, 울음소리 공격을 했어요. 자, 리자드 공격이 떨어졌지만 상대 니드런은 화상의 피해를 입어서 게임 끝. 이게 바로 설계입니다. 아싸 게이드. 아, 126의 경험치를 얻었고요. 상금은 160원을 얻었어요. 자, 점점 제가 부자가 되어갑니다. 분명히 3,000원을 사용해놓고 지금 2,000원이 벌려서 원래라면은 5,000원이 벌려야 했지. 자, 내려갑시다. 자, 새로 잡은 포켓몬으로 너와 시합을 해보겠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넌 분명히 나에게 불 포켓몬을 꺼낼 거지. 11렙이지? 내 경험치가 되겠군. 더러운 녀석. 아직 화염 불꽃셀에 12의 배틀 포인트가 남았기 때문에 너는 이제 금방금방 쓰러지는 거야, 이 녀석아. 불꽃셀에 두 방이면 너는 이제 게임 끝이라고. 자, 동수는 단대기를 꺼냈어요. 이 단대기도 부활을 못, 버터플라이로 부화 못 되지도 못하게 지져버립시다. 아주 효과가 굉장해요. 자, 리자드는 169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자, 동수를 이겼어요. 아싸. 132원 더 얻었고요. 아, 게이드. 자, 이제 그냥 갑시다. 너무 여기서 배틀만 해갖고 시간을 너무 지체했어. 달맞이산 지나가서 블루시티까지 가야 되는데, 너랑 안 싸워? 응, 비켜. 안 싸워?
잠시만, 얘가 걔인가? 와, 그거 회색 배지지? 웅이한테 받았구나, 그렇지? 하면서 내가 잘난 척을 할 거지. 나도 웅이처럼 최고 관장이 되고 싶어. 그럼 웅이를 이기던가. 웅도 못 이기면서 지금 나한테 그런 개소리를 한 거야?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